예, 찾으신 분들은 성경을 봐주시고 찾지 못하신 분들은 피피티 봐주시고 어, 합독하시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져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오늘 나눌 말씀은 자족함, 부요함의 열쇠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 현대 사회를 이제 지배하고 있는 강력한, 가장 강력한 사상이 무엇이냐? 어, 첫 번째로는 이제 민주주의일 것이고, 두 번째로는 자본주의일 것입니다. 어, 자본주의, 이 현대 자본주의 사상적인 뿌리는 아담 스미스라는 사람이 국부론이라는 책에서 어, 밝혀진 바 되었는데, 어, 국부론에 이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저녁 식사를 할 수 있는 이유는 농부가 많은 이들을 먹이려는 사명감 때문이 아니라 그가 가지고 있는 부해지려는 이기심 때문이다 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익을 추구하려는 욕심들을 단순히 절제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기심을 차라리 국가의 이익을 증가시키는 선순환으로 삼는 것, 이것이 자본주의의 기본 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대사회는 이 이익을 추구하려는 인간의 이기심을 절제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자본주의의 근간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외견상으로 참 많은 열매들을 맺었습니다. 왜 수많은 사람들이 자본주의를 비판하고 회의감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왜 자본주의를 수용하고 있느냐? 현대의 자본주의는 지금껏 어떤 정치 체계도 이루지 못했던 수많은 사람들의 가난을 극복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부유해지고 싶습니다. 가난한 삶이 주는 박탈감과 괴로움, 힘듦을 벗어나서 여유가 있는 삶을 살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가지고 싶고 더 벌고 싶고 남들과 비교해서 뒤처지지 않고 싶고 이런 욕구들이 어, 어떤 측면에서는 우리를 경제적으로 더 풍요롭게 만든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그 가운데 살면서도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무엇이냐? 우리가 갈구하는 수많은 욕심들을 있는 그대로 정제하지 않고 여과하지 않고 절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엇을 얻겠지만은 동시에 상실되는 그 중요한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무엇이 상실되느냐? 우리는 부요함을 얻지만 동시에 부요함을 잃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 재물이라는 것은 가장 현실적인 것과 동시에 영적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사탄이 이것을 노립니다. 나의 행복과 안정감이 재물에서부터 시작된다고 나온다고 그렇게 믿게 합니다. 그러니 재물이 수단이 되지 않고 목적이 되는 순간 우리는 아이러니하게도 아무리 벌고 있어도 스스로를 가난하다고 생각하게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 사회는 역사 이래로 가장 풍요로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한국의 국내 총생산 규모는 세계 십 위라고 합니다. 영 점 오 퍼센트에 속하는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아시아에서 중국과 일본과 인도를 제외하고는 우리나라보다 더 경제 규모가 큰 나라가 없습니다. 근데 중국 인구 몇 명이에요? 거의 삼십억에 가깝다고 하잖아요. 인도도 십억에 가깝다고 합니다. 일본도 우리는 한 일억이 넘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천만의 국가로 이 세 국가 제외하고는 가장 부요롭다는 겁니다. 유럽 국가로 비교하면 어떠느냐? 독일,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를 제외하고 우리나라보다 국내 총생산이 높은 나라가 없습니다. 스페인도 우리나라 아래예요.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사회과 부도를 진짜 재밌게 봤어요. 왜냐면 지표가 너무 재밌더라고요. 근데 그때 당시 우리나라 국내 총생산이 일만 달러였습니다. 그러면서 유럽의 국가들하고 보는데 순위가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마음이 분하고 뭐 왜 우리나라 일만 밖에 안 되나 그랬었는데 이게 크고 나서 보니까 다 제쳤어요. 서구에 명만 있던 수많은 나라들을 제치고 우리나라가 경제 규모로 봤을 때는 뒤지지 않는 큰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럼 개인적으로 보면 어떨까요? 어, 지금 세계가 만일 백 명의 마을이라면이라는 어, 미국의 디트머스 대학교 교수인 도날라, 도넬라 메도스라는 학자가 쓴 책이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가 백 명이라면 우리는 어느 정도 수준에 있는가? 그것을 묻는 책이에요.
이 책에서 기술하기를 은행에 아주 조금의 예금이 있고 빚이 없고 집안 어딘가에 잔돈이 굴러가는 사람이라면 마을에서 몇 명 안에 드는 사람일 것 같으세요? 여덟 명 안에 드는 사람이랍니다. 자가용을 소유한 사람은 일곱 명 안에 드는 사람이랍니다. 대학 교육을 받은 사람은 놀라지 마십시오. 우리나라 상황 속에서는 팔십칠 퍼센트의 한, 한때는 학생들이 대학교를 가서 대학생들이 너무 넘쳐나는데 한 명이랍니다. 일 퍼센트랍니다. 그리고 컴퓨터를 소유하고 있다면 두 명이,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옛날 책인 것 같아요. 컴퓨터는 요즘 너무 불, 어, 활성화돼서 아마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열 명 안에 다 들어가겠죠. 그러나 신문을 볼 때면 언제나 우리가 경제가 최악이라는 말밖에 없습니다. 호재라는 기사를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개인적으로 실제로 퍽퍽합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스스로 체감할 때도 내 스스로가 부유하게 살고 있다, 내 뒤에 구십 명이 있다라는 생각도 안 들어요. 어떤 사람들은 남들 보기에는 있는 것 같아 보이고 벌이가 괜찮은 것 같아 보여도 자신보다 더 벌이가 있는 사람들을 바라보며 만족하지 못하고 낭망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욕망이라는 것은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요함 그 자체를 목적으로 삼았을 때 끝없이 가난해지는 현상을 마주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드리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이 욕망이 극대화된 사회 속에서 이제 꽃 피우는 소비 문화들, 남들 다 여행 가는데 이것도 하는데 저것도 하는데 이걸 바라볼 때마다 상대적 박탈감이 들어서 괴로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도 현재 진행 중인 부분이기도 합니다. 누가 가난을 불행이 아니라 불편이라 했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느끼고 보기에는 우리가 정말 높은 수준의 정신적인 가치를 그리고 신앙적인 가치를 깨닫지 않는 한 가난은 불편함이 아니라 불행이라 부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스스로를 더 가난하다 여기고 가난 속에 살아갑니다. 저뿐 아니라 요즘 이 풍요의 시대를 사는 많은 사람들의 가장 큰 고민이기도 합니다. 사회면을 보면 사람들이 다 가난하다고 아우성칩니다.
물론 그리 단순한 것이 아니죠. 뭐 원하는 게 단순히 돈이 아니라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목소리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 부분도, 그런 부분을 제외해놓고 치더라도 단순히 재물을 바라며 누리는 것을 삶의 목표로 삼아 가난해진 사람들도 상당히 많이 있을 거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돈 돈 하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우리가 얼마가 있던 간에 우리가 가난하다는 그 프레임에 갇혀 살게 된다는 것이죠. 참 아이러니하게 역사상 가장 부유하게 살아온 현 세대들도 가난함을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는 언제까지 부유해야 이 가난의 굴레를 벗어날 수 있게 될까요? 성경은 말씀하기를 소유로 만족을 얻길 원하는 자는 결코 얻을 수 없다 하였습니다. 그럼 뭐냐? 그 부유함의 답을 재물에서 찾으면 안 된다는 것이죠. 다른 곳에서 답을 찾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 말씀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해결된 절대적 가난이 해결된 상황 속에서 그 이후부터는 우리를 부유하게 하는 것은 재물이 아니라 바로 자족이다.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족이란 무엇일까요? 지금 있는 환경, 지금 있는 상황, 그것을 감사하고 만족하게 여기는 삶을 이야기합니다. 가난은 자족함 안에서 끊어집니다. 자족은 우리의 그릇을 넓히는 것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자족하지 못한 사람은 백이면 백, 돈의 노예가 됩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재물이 없어서 주지 못하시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러셨죠. 들의 백합화. 백합화라는 게 꽃의 백합이 아니라 일백백입니다. 그러니까 일백 개, 수백 개의 풀들도 다 하나님께서 입히셨다. 그리고 참새 한 마리도 먹일 것과 입을 것을 주셨다. 솔로몬보다 그들이 훨씬 낫다. 부와 귀가 그분으로부터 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에게 안 주시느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먼저는 진정한 부요함이, 부요함이라는 것이 우리가 물질적으로 많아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자족함이 없는 물질적 풍요는 오히려 우리에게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순서가 바뀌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 재물을 주세요. 우리 마음이 너무 우리가 가난합니다. 재물 주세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자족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 후부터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 이것이 선순환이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 내용이 바뀌기를 원하시고 계실런지 모릅니다. 내 가난한 마음의 원인이 돈이라 생각해서 하나님 돈 주세요. 하나님 계속 기다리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지금 현 상황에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기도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게 해주세요. 자족하게 해주세요. 그 후부터 풀리는 것이 성경적 원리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 자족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이 진정한 부요입니다. 먼저 자족하게 되면 우리 내면이 행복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무엇을 하든지 주님 뜻대로 행할 수 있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생겨요. 거기서부터 성경적인 부요함을 추구하고 시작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재물에 굶주려서 설사 그 재물을 얻었다 한들 우리는 우리가 채울 수 없는 끝없는 욕망 앞에서 가난함에서 하나님 나라 갈 때까지 굶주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될런지도 모릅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팔 절 말씀을 제가 다시 읽어드립니다. 그러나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음에 또한 아무것도 가지지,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이것에서부터 우리의 부요함이 시작됩니다. 결국 우리는 행복하고 싶은 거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정말로 우리를 가난하게 만드는 삶은 무엇이냐? 우리의 객관적 상황이 아니라 자족을 모르는 삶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잠언 삼십 장 십오 절 십육 절 말씀에 자족하지 못하는 마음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비유한 말씀이 있습니다. 거머리에게는 두 딸이 있어 다오 다오 하느니라. 족한 줄을 알지 못하여 족하다 하지 아니하는 것 서넛이 있나니 곧 스올과 아이 뱉지 못하는 태와 물로 채울 수 없는 땅과 족하지 아니하는 불이니라.
이게 다 우리의 마음, 족한 것을 알지 못하는 우리의 마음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비유하는 것입니다. 다오 다오 외칠수록 우리는 끝없이 채워지지 않는 배고픔 속에 살게 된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객관적으로 보기에 꽤 괜찮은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데 정작 본인은 그 부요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갖고 있어도 나눌지도 못하고 베풀지도 못하고 누리지도 못합니다. 한편에 쌓여서 썩어가는데도 불구하고 주지 못하고 얻지 못한 것에 대한 갈급함으로 살아갑니다. 이거는 가난한 것이 아니라 가난의 영에 사로잡힌 것입니다. 반면에 어떤 이들은 부유해 보이지 않아도 나눌 줄 압니다. 사랑할 줄 압니다. 넉넉합니다. 남을 돕고 자기 것을 나눕니다. 많아서가 아닙니다. 마음이 넉넉해서 남을 돌아볼 여유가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 수 있느냐? 자족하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믿음에 부요한 사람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시편 삼십칠 편 십육 절에 이르길 의인의 적은 소유가 악인의 풍부함보다 낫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삶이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자족이 필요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상황을 족하다 여기고 수용하고 감사할 때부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이 일하시기 시작한다는 것이에요. 제가 이전에 참 기억에 남고 은혜가 된 설교 제목이 있었는데 어떤 분이 하셨는지도 기억이 안 나고 내용도 정확히 기억이 안 나요. 근데 제목은 기억이 납니다. 뭐냐? 기도 중에 최고의 기도는 감사의 기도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왜 그게 은혜가 됐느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수많은 기도를 하잖아요. 사실 이게 자리 잡고 이렇게 한 시간 두 시간 이렇게 안 하더라도 걷든지 일상생활을 하든지 마음이 답답하면 당장 하나님부터 찾는 게 신앙인의 모습인데, 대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구할 이상이 달라는 기도라는 거예요. 누구 말할 것 없이 저도 그렇습니다. 평안 주세요. 뭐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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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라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물론 이런 기도도 정말 필요하고 중요합니다만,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의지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만, 우리의 기도가 그런 걸로만 채워진다면 좀 아쉽지 않겠습니까? 정말 신앙인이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달라는 기도 대신에 순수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도도 필요할 것이고, 그리고 내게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다는 고백을 하는 것도 정말로 필요하다는 것이죠. 뭐 필요할 때만 만나는 사람보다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스몰 토크 할 수 있는 관계가 더 이제 풍성한 관계잖아요. 인간관계에서도. 이 기도를 하나님께서 참으로 기뻐하실 것 같습니다. 성숙과 감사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자족하는 마음, 여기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정체성을 바꿔야 합니다. 나는 가난하다. 나는 안 된다. 나는 부족하다. 거기서부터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이 먹이시고 입히시는 삶이다. 내가 서 있는 이곳에서, 내가 능력 주시는 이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하며 내가 무엇이 되지 못했을지라도 내가 감사하고 나누고 부요한 삶을 살겠다. 주님께서 주신 분복을 감사하며 살겠다. 그 고백하는 용기와 결단을 내리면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더 채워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는 분명히 얘기했죠. 의인의 걸식함을 내가 보지 못했다. 가난한 마음이 물러가는 것이 그러나 먼저입니다. 그리고 그 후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깊은 평안함이 그 자리를 채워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구 절에서부터 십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이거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부하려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전도서 오 장 십 절 말씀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은을 사랑하는 자는 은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풍요를 사랑하는 자는 소득으로 만족하지 아니하나니 이것도 헛되도다. 아멘. 사도 바울이 이 자족함을 얘기했을 때 어, 상황은 어떻느냐? 사도 바울은 항상 가난한 것도 아니었고 항상 부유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런데 부요도 경험해봤고 가난도 경험해봤습니다. 비천에 처하기도 하고 풍부에 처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있어서 풍부냐 비천이냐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그가 일체의 모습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그의 마음의 안정감이 재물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풍부해도 아, 하나님이 주셨지만 이것이 하나님 앞에 가 있기 때문에 재물에 집착하지도 않을 수 있었고, 주어졌을 때 그 재물을 올바르게 사용할 수 있었고, 또 하나님께 만족감이 가 있으니까 재물이 없었을 때 없음에 절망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런 얘기를 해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형편이든지 내가 자족하기를 배웠다. 사도 바울도 이 자족을 배웠어요. 오늘날 성도들도 부유함을 위해서는 이 자족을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피트 윌슨이라는 사람이 쓴 하나님인가 세상인가 라는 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책에서 우상에 대해서 정의를 하였는데, 우상이란 무엇인가? 하나님을 대신하는 안정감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떤 우상 숭배를 하고 살아간다지는 않지만, 하나님 있지만 하나님 안에서 안정감 못 얻고 안정감 없는 다른 무언가가 있다면 그게 우상이라는 거예요. 재물이 되었든 자녀가 되었든 직장이 되었든 남편이 되었든, 눈에 보이는 미신적인 드러나는 우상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우리 안에 우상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대신하는 안정감, 하나님을 대신하는 권위, 하나님을 대신하는 힘. 현대사회에서는 돈이 그 자리를 제일 깊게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대사회에서 하나님을 대신할 정도로 절대적인 영역이 된 것이 바로 돈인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께 얻어야 할 만족감이 재물로 치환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일만하게 뿌리가 되고 미혹을 받게 되고 믿음에서 떠나게 되는 비참한 사단의 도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이를 엄히 경고하셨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정말 무서운 교훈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를 비롯한 우리 모두가 이러한 유혹에 빠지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은 하나님께 그 소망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돈을 구하지 마시고 있는 그대로 감사하고, 그럼 하나님이 우리를 부족치 않게 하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재물에 끌려다니지 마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부요함을 경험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부와 권세와 귀가 그분께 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자족은 무엇을 이야기하냐? 단순히 정신승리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라. 돈보다 더 신뢰하라.
우리의 안정감을 재물이 아니라 하나님께 두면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복보다 복의 근원을 사모하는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우화를 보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떤 오리가 맨날 황금알을 낳아주는 거예요. 황금알 하루에 하나씩 하나씩 가지면서 그 사람은, 그 농부는, 주인은 부자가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사람이 그 한 알의 황금알로도 만족할 수 없어서 어떻게 했느냐? 아마 그 알을 낳는 그 거위의 배를 가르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금이 있을 거야 해버리고 거위를 갈라버렸다는 거예요. 그는 더 이상 그 이후 황금알을 얻을 수 없게 되고 그 거위는 죽고 말았다는 이야기입니다. 돈이란 축복의 부산물입니다. 하나님을 더 갈망할 때 이 축복의 부산물을 오히려 더 얻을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성도님 모두 부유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러기에 앞서 자족함으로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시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정말로 재물로 인해 넘어지고, 재물로 인해 슬퍼지고, 재물로 인해 절망스러웠던 순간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기도 제목들이 이 재물을 달라는 기도로 채워질 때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재물 없는 것에 대한 괴로움으로 살아가기보다는 지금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이루어지는 그 풍요와 부요함을 감사하고 믿음으로 바라보는 하나님, 하나님을 향한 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자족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다 같이 이것을 두고 일, 이 분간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